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소개드릴 대구아파트 경매 사건은 대구 달서구 진천동 561-5번지 진천역 대우 이안아파트 104동 202호 저층이죠. 경매에 나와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경매 아파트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경매 아파트에서 대구 1호선 진천역까지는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배정학교인 월배초등학교까지는 얼마 걸리는지 보시겠습니다. 월배초등학교입니다. 정문까지 찍어보겠습니다. 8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전체적으로 확대해 보겠습니다. 달서구 아파트 지금 월성 쪽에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상인역입니다. 여기 롯데백화점 자리고요. 이 월성 이쪽 지역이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한참 오를 때 대구시 집값 오를 때 전국 5에 달서구, 수성구, 중구, 북구 막 이렇게 들어갈 때 이쪽도 너무 올랐다 이게죠. 오른 만큼 지금 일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폭락이라는 개념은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비이상적으로 올랐던 게 약간 제자리를 찾아가는데 여기에다 공급 폭탄까지 더해져서 지금 당초에 2013년도 상승 초입 부분 근처까지 떨어지려고 하는 거죠. 여기서 방어선이 형성이 됐다가 아마 정부의 각종 규제 완화로 서서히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너무 사설이 좀 길었네요. 경매아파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매아파트 모습 잠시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동이 104동입니다. 그 중에 2층 202호인데요. 이게 지금 경매에 나왔습니다. 경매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면적 25.71평, 우리 국민평균하죠. 33평. 감정가 5억 1천만원인데 최저가 한 번 유찰되어 3억 5,700만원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은 건물 18층 중 2층입니다. 사용승인 날짜 2006년도 1월 10일.
16년 정도 지났네요. 임차인 현황 보시면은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등기부상 현황을 보시면 채권은 합계 5억 7,200 취하될 여지는 없어 보이고요. 말소 기준 등기 이후 권리 모두 소멸됩니다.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보니까 내부를 잠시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부동산 매물 현황과 시세 실거래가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매물 현황 잠시 먼저 볼까요? 32평 B평이네요. 최저가 3억 2,900. 이런요. 2층이 한 번 유찰되어 최저가가 3억 5,700인데 그보다 낮아졌습니다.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22층 3억 5천. 이거보다도 최저가가 높습니다. 고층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A평 한번 보겠습니다. 33 최저가 3억 2,900. 아, 두 개 다 찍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없습니다. 33A평은 매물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33평 B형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 최고가 2020년 12월 5억 1천만원인데 최근에 2022년 5월달에 3억 2,500. 1,000만원, 한 1억 9천 떨어졌네요. 33A형 이건 거래가 아예 없습니다. 최고가가 2020년 6월 3억 2,500 이후 거의 2년 반 동안에 거래가 한 건도 없습니다. 매물도 없고요. 32는 매물도 있고 지금 이 가격대에 3억 2,500원 거의 7년을 놓고 보겠습니다. 7년 전 가격과 거의 유사합니다. 별 차이가 없습니다. 7년 전 가격. 지금 이 아파트 이번에는 필히 유찰이 된다고 봐야 되겠네요. 지금 고점에 찍은 이 보전 감정 가격 시점이 2021년 11월 22일이거든요. 대구 아파트 최고 정점기에 정점기 있을 때 감정을 했기 때문에 5억 1천만 원이 나왔고, 왜 5억 1천만 원이 나왔느냐? 2020년 12월 5억 1천만 원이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대구 부동산 하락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최하 5억 1천만 원을 그냥 감정을 한 겁니다. 감정평가사님은 솔직히 실거래가를 안 쫓아갈 수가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가가 너무 높게 나왔다. 이거는 필히 유찰이 될 거다. 다음에 2차 때 반값이 되었을 때, 반값은 얼마죠? 2억 5천 5백, 2억 5천 5백대, 2억 5천 5백대 아마 3억 2천이 최저가이기 때문에 2억 6천 7천에 낙찰이 돼야 되는데 아마 그보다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한 2억 8, 9천. 최저가가 그 전에 얼마까지 등록이 돼 있다 그랬죠? B평, A평 없고 최저가 2억 3억 3천, 3억 5천, 고층, 2층 최하 이거는 2억 7천에 낙찰이 돼야만 추가적인 더 손해가 보지를 않을 텐데, 글쎄요, 경매락 하는 건 깨봐야 하니까 투표함을 열 때 그때야 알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경매 결과 나오면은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달서구 진천동 진천역 대우이안아파트 경매 아파트 소개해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